아이고, 고생했다, 우리 메소. 더웠지? 힘들었지? 세상에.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어. 뭐 다 치고 다녀. 뭐 어떻게 할까? 어쩔까? 어. 응, 올라가, 올라가. 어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우리 메소 고생했어? 얼마나 힘들었어? 많이 힘들었어? 그건 아니야? 다행이다. <laughs> 그랬었어? 어, 엄마가 병원 데려갔는데 엄마한테 비벼? 어, 왜 이렇게 착해? 세상에. 이렇게 착한 애 처음 봤어. 물 마셔. 힘들지? 뭐 다시 들어가? 다시 갈래? 집은 다 잘 있었지? 어, 집이 아무 문제 없었어. 걱정하지 마. 집은 집을 잘 지키고 있었어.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, 우리. 아유, 어떡해, 우리 애기 힘들어가지고. 마음이 힘들었지? 열을까? 가서 확인하고 와. 응, 확인 다 했어. 잘했어. <laughs> 귀여워라. 물은 안 마셔? 괜찮아. 그랬어? 응, 거기서 밖에도 확인해. 다 봐봐. 응, 이제 쉬어. 어, 쉬어, 쉬어. 고생했으니까 쉬어야지. 고생했으니까 쉬어야지. 너무 힘들었다고. 아이고, 세상에. 그러셨군요. 네. 힘들었어요? 막 울었어요? 울었는데 너 왜 안 운 척해? 웃긴다. <laughs> 어떡해, 너무 고생해서. 힘들었지? 이제 잘까, 딸? 응, 힘들었으니까 이제 누워서 쉬자.